반갑습니다. 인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이야, 저희 네 명이서 돌아왔네요.
그러네요.
동성이가 이제 어, 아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해야겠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엔플라잉에서 리더 맡고 있는 승협입니다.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에서 노래하고 있는 유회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엔플라잉 기타리스트 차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전역한 엔플라잉 베이시스트 서동성입니다.
야, 우리 막내가 국방 의무를 마치고 어제 전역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섰네요.
이야, 이렇게 전역하자마자 바로 무대에 서는 기분 어때요?
아, 그거 물어볼 줄 알고 계속 생각하면서 내려왔어요.
예.
네. 아, 일단 처음에 할 때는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진짜 너무너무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막상 방금 전에 올라오기 직전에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아,
스트레칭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막 떨리는 거 티날까봐 최대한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엔피아 분들 보고 이렇게 제 자리로 원래 돌아왔잖아요. 돌아오니까 마음이 편하고 아까 긴장한 게 그냥 꿈처럼 어? 너무 좋은데? 이 생각밖에 안 듭니다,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아, 오늘 한미트에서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찾아와 주셨는데 정말 재밌게 놀려고 어, 이런저런 곡들을 또 많이 준비를 해봤어요. 어, 이 공연장에 딱 경주에 와서 이 공연장에 들어오자마자 아, 이 노래를 준비하길 참 잘했다. 이, 이 공연장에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면 참 좋겠다. 이 멋진 공연장에서 어, 또 어제 제대한 막내와 또 우리 멤버들과 최근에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관심을 가지고 많이 들어주시는 이 노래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깜빡이는 눈빛 내 심장에 빛내리 우리 같은 거라 말하며 서로를 태우면서 더 어렸을 거라면 뭘 몰랐더라면 다시 네가 오는 길을 밝혀줄게. 어두운 밤에 날 밝히던 너였고 얼마 남지 않아 동이 터오는데도 꼭 세게 안아 아님 널 지금 소란스런 마음에 너를 아무리도 해봐도 맞춰지지 않는 걸 텅빈 시소처럼 한쪽으로 누워서 파도가 불고 있어. 모든 게 사라진 것처럼 그래도 날 잡아주겠니. 깜빡이는 불빛 내 심장을 빛내리. 우린 같은 거라 말하며 서로를 태우면서 어렸었더라면 뭘 몰랐더라면 다시 네가 오는 길을 밝혀줄게. 내 몸이 흐려진다면 모든 슬픔이 널 타고 흐르고 있다면 어쩌겠어. 어차피 난 소리 낼 수 없으니까 네 기억에 남을 모습이 되어줘. 아무리도 해도 맞춰지지 않는 걸 텅빈 시소처럼 한쪽으로 누워서 파도가 불고 있어. 모든 게 사라진 것처럼 그래도 날 잡아주겠니. 깜빡이는 불빛 내 심장을 빛내리. 우린 같은 거라 말하며 서로를 태우면서 어렸었더라면 뭘 몰랐더라면 다시 네가 오는 길 밝혀줄게. 평소 같은 날 운명같이 온다면 나는 하루라도 너와 떨어지는 그 속에서 흐려진 빛 속에서 날 안아주겠니. 깜빡이는 불빛 내 심장을 빛내리. 우린 같은 거라 말하며 서로를 태우면서 어렸었더라면 뭘 몰랐더라면 다시 네가 오는 길 밝혀줄게.
이별 건너 저 별이 보여서 지금 우주선을 대기시켜서 내가 잘 될 수 있게 기도해줘. 다시 볼 수 없게. 우리 사는 더 거꾸로 멀어져 이 시간이 헛되지 않게. Yeah, so what can I say? 멀리 도망가려 해. 내게 닿지 않은 곳에 다시 돌아올 에너지는 없어.
난 네 생각보다 더 못했어 못했어. 어떻게 네 앞에서 널 잊겠어 잊겠어.
하나님의 똑같대 yeah. 네가 날 보는 절친해. 이별 떠날 준비를 해야겠죠. 편한 인사를 하고 내 맘 감추지 마. 그대로 떠나가죠. 내가 남기지 말아요. 이별 저별 먼 곳으로 수목금토 내게 짓고 내가 잘될 수 있게 기도해줘. 다시 볼 수 없게.
Yeah. 새벽 양정소리 우린 언제나 실망하지. 널 정리하기 너무 쉽지만 코마 터지는 게 부지기수지. 부득이하게도 떠나가 싶어. 하루 종일 아마도 열두 번 노려. 사랑의 비즈니스가 필요한 건 더 이상 남아있을 이유 없단 걸. 난 네 생각보다 더 못했어 못했어. 어떻게 네 앞에서 널 잊겠어 잊겠어.
하나님의 똑같대 yeah. 네가 날 보는 절친해. 이별 떠날 준비를 해야겠죠. 편한 인사를 하고 내 맘 감추지 마. 그대로 떠나야죠. 내가 남기지 말아요. 이별 저별 먼 곳으로 수목금토 내게 짓고 내가 잘될 수 있게 기도해줘. 다시 볼 수 없게. 떠나는 정말 이별인가. 더 이상 널 찾지 마. 빈집을 두드리면 난 떠나 너도 편할 거야. 무거운 뒤로 하면 이별 저별 먼 곳으로 수목금토 내게 짓고
Firefly 그리고 이별저별 듣고 오셨습니다. 괜찮았나요? 아, 뭔가 이 약간 막 이 공연장이 멋지잖아요. 이렇게 막 도는 이 소리가 저도 여기서 한번 제가 부르는 노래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좋았어요?
저기서 불러요, 저기서.
아, 저기서 부를까요?
네, 저기서 불러요.
<laughs> 이 친구 잘 들리나요? 와, 저렇게 많은 분들이 위에서 보고 있는 기분이 어떤 기분인지 아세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 하신 거죠, 말을?
아, 예.
네.
잘해야겠다고요? 예.
어, 오랜만에 동성이랑 같이 그 무대 위에서 악기 치니까 되게 재밌네요. 어때요?
저요? 저도 지금 오랜만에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요.
말을 다 하신 거죠?
그럼요.
<laughs> 아니, 올라오기 전에 그 처음, 저희 훈이가 처음 하는, 나오자마자 처음 하는 공연이 되게 큰 기억이 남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
네, 맞아요. 사실 전역하고 나서 처음 하는 공연이 아쉬움도 되게 많이 남고 약간 자기 반성도 되고 아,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하는 생각이 좀 제일 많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저의 과거를 되돌아봤을 때 동성이가 아쉬움보다는 그냥 재밌고 행복했다, 즐거웠다라는 기억을 가졌으면 좋겠어서 그 얘기를 좀 해줬죠.
오,
오.
오늘 머리 잘 볶았네요.
그러니까요.
네.
아, 되게 이분하게 바뀌었어요.
네, 오늘 되게 가을 남자 같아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많이 추워졌어요, 그죠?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따뜻하게 입고 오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더워요.
저희도 오늘 굉장히 따뜻하게 입고 왔습니다. 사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마무리하신 거죠?
아, 못했어요.
<laughs> 아, 좋네요.
좀 도와주세요.
아, 여러분들 다들 이제 어, 저희 나오는 거 기다리셨잖아요. 네. 다들 오늘 즐기러 오셨잖아요. 네. 지금 즐거우신가요? 네. 뒤에 더 즐거운 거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이 정도 목소리는 안 돼요. 더 크게 질러주세요!
요거 끝까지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근데 여기 일어나면 안 되나?
네?
일어나면 안 되나? 일어나세요!
어, 방금 그거 진짜 모닝콜로 하고 싶다.
일어나세요! 여러분, 이 곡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곡일 거예요. 어, 들으시면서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알겠죠? 네. 가볼까요?
너는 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겼어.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 Be the sky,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믿어주지 않을게. 저 달이 외로워.